안녕하세요, 해냄입니다. 요즘에 다이소 화장품들이 너무 저렴한데 또 퀄리티도 진짜 너무 괜찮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다이소 가성비템들을 털어왔습니다. 화장하는 모습 보실게요. 먼저 태그의 쿠션. 이거 커버가 잘 된다고 은근 꿀템으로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촉촉한 걸 좋아하기는 하는데 요거는 좀 세미 매트 쿠션이에요.
퍼프 쉐입은 물방울 모양으로 잡혀 있어서 정교하게 바르기 용이해 보였고요. 쿠션을 덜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있었고 커버가 중점인 쿠션이다 보니 손등에도 다소 무겁게 올라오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피부에 막 뭐가 잘 나는 스타일은 아닌데 최근에 막 여기 뭐가 올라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 그냥 막 짜버렸더니 이렇게 약간 빨갛게 흉지듯이 이렇게 올라와서 잘됐다. 커버 쿠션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하고 이걸로 사와봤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근데 약간, 약간 화장품에서 약간 침 냄새가 나요. 뭐지? 여기도 제가 그냥 같이 다 짜버렸거든요. 원래는 잘 뭐가 나지도 않고 그리고 나도 짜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잘 안 짜는데 이번에 제가 그냥 보니까 너무 건들고 싶은 거예요, 막. 그래서 그냥 막 보이는 대로 다 짜버렸더니 흉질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아까 엄청 빨갰는데 그래도 색감 보정이 잘 된 것 같지 않나요? 살짝 이렇게 살짝 남아있긴 한데 뭐 이마는 진짜 거의, 거의 안 보이고 제가 다크서클이 엄청 심하잖아요. 다크서클 커버는 느낌 정도? 저는 엄청 각질 일어나고 건조할까봐 살짝 걱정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막 모공 끼임도 심하지 않고 이렇게 들뜨는 게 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피부 커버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만졌을 때도 살짝 촉촉한 감이 아직 있긴 하거든요. 다음은 트윙클팝 팔레트예요. 무려 오천 원에 네 가지 색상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모든 용서가 될 것 같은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팔레트를 열어보니까 네 가지 색상 다 활용도가 너무 좋은 색상들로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건 돈을 벌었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잔잔한 펄이 들어있는 핑크 베이스 펄 매트 섀도우. 색감은 연하지만 베이스나 데일리 포인트로 괜찮았고 피치함과 코랄을 닮은 요 색상, 이건 베이스로 딱이었어요. 두껍고 굵은 펄이 들어간 이 글리터는 포인트 주기 좋았고 마지막 색상은 삼각존과 음영까지 가능해 활용도는 좋은 팔레트였어요. 다만 전체적으로 색감이 옅어서 가벼운 데일리에 적합한 팔레트였습니다.
여기에 약간 은은한 잔잔한 펄이 들어있고 이거 색감이 살짝 있는데도 막상 발라보면은 진한 색깔은 아니어서 둘 다 베이스로도 또 포인트로도 괜찮더라고요. 저는 일단은 얘로 한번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할게요.
약간의 펄로. 근데 제가 이따가 애교살 라인에 포인트 주는 또 꿀템들을 몇 개 가지고 와서 얘로는 이렇게 느낌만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붉고 또 약간 잔잔한 펄이 같이 들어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얘로는 삼각존하고 눈밑 음영을 줄 수가 있어요. 다음은 머지의 아이라인 두 종류예요. 하나는 그냥 붓 아이라이너고 하나는 젤 아이라이너로 된 펜슬이에요.
슬림 젤 아이라이너는 정말 작고 얇은데 발림성이 너무 부드러워서 점막 채울 때 진짜 좋았어요. 붓펜 아이라이너는 붓 끝부분이 얇고 정교하게 그려져서 마무리감이 너무 좋았고 눈꼬리 그리기에 딱이었어요. 둘 다 금방 마르고 픽싱력도 좋아서 번짐도 없더라고요.
먼저 슬림 젤 아이라이너로 점막 채워줄게요. 젤 아이라이너 펜슬 중에 진짜 제일 부드럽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 원래 약간 그려지다가 끊기거나 뻑뻑해가지고 잘 안 나가서 건조해서 이게 쑥 안 그려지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한 번에 쭉 이렇게 밀림 없이 제가 원하는 대로 그냥 쑥 그려지거든요. 이거 진짜 좋은데요? 이거 진짜 강추할게요. 강추. 그리고 이제 붓펜 아이라이너 눈꼬리만 이걸로 그려주려고요. 응? 얘도 마찬가지로 머지 제품인데 애교살 음영을 너무 어두운 색으로 그리니까 너무 다크서클 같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색상이 어둡지 않으면서도 음영 주기엔 또 알맞은 색상 같아서 구매를 해보았어요. 눈을 찡긋 한 다음에 여기 라인을 따라서 쭉. 애교살 음영이었고 여기 글리터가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이 글리터 발림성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이렇게 살짝 완전 뽀용뽀용한 글리터를 주기에 괜찮았어요. 이렇게 펼쳐서 편하게 막 화장할 때 이거 하나로 애교살 뽀잉 하고 <laughs> 얘로 음영 뽀잉 이렇게 주면은 애교살이 이렇게 확 살아날 수 있어서 이거 진짜 이것도 꿀템인 것 같아요. 오천 원으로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것도 추천할게요. 다음은 twinkle pop 아이스틱인데 이거 진짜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거는 꼭 소개해드려야지 하고 가지고 왔어요. 아이 메이크업 이미 끝났지만 이건 그냥 그 위에 포인트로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이건 핑크 펄 색감이 돌면서 손으로 펼쳐주면 정말 잔잔한 펄이 되는데 이게 정말 킥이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이미 좀 했지만 한 번 더 포인트 색감을 얹어주자면 이렇게 약간 러블리함을 조금 더 추가해줄 수 있는 요거는 너무 예쁘니까 한번 사서 사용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태그의 쉐딩인데요. 이미 너무 유명한 쉐딩인데 또 제가 이거 일 호는 사서 썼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건 좀 너무 밝은 감이 있어서 이 호로 다시 한번 사와봤는데요. 두 가지가 같이 들어있어서 색감 조절하기에 좋았고 가루 날림도 심하지 않은 편이었어요. 같이 이렇게 써서 턱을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아이브로우도 다이소 걸 하나 사왔거든요. 근데, 근데 제가 엄마 아빠 집에 들렸다가 방금 온 건데 그것만 딱 두고 온 거예요. 아이브로우만. 하, 정말 다이소 그거 아이브로우 괜찮다 그래가지고 하나 사왔는데 안 갖고 와가지고 저 너무 지금 슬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 쉐딩으로 살짝 그냥 이렇게 채우는 것만, 진짜 섀도우 아니 아이브로우 보여드리려고 사왔는데 웬일이니? 쉐딩도 끝! 다음은 어퓨의 워터치크예요. 자몽빛, 진한 오렌지빛 이런 색감이 돌았고요. 또 꽤 진하게 올라오는 편이었어요. 이게 갑자기 확 나오더라고. 와! 괜찮아. 괜찮아. 저는 오늘 매트 쿠션을 사용해서 이 수분감이랑 따로 제형이 겉돌진 않을까 걱정을 하긴 했는데 근데 그런 거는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오렌지빛이 좀 많이 도는데 저는 원래 오렌지빛 자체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오렌지빛 이제 유행 돌 때 됐잖아요. 제가 맨날 얘기하는 <laughs> 유행은 십 년마다 돌고 돈다는데 이 비몽자몽의 오렌지빛은 약간의 홍조 같은 색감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약간 얘 단독으로만 사용하기에는 색감이 조금 아쉬워요. 다음은 트윙클팝의 오버립 펜슬입니다. Warm salmon 색깔인데 얘도 약간 오렌지빛이 돌아요. 그리고 꽤나 두껍게 그려지는 펜슬이라 오버립하기에 좋아 보였어요. 스틱 자체가 좀 두껍고 굵게 나와 있어요. 정교하게보다는 이렇게 좀 오버립하기에 좀 편하게 바를 수 있다. 이렇게 펼쳐져서. 다음도 트윙클팝 제품이에요. 이것도 광택 틴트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롬앤의 더 주시 래스팅 틴트를 리뷰했었잖아요. 그때 굉장히 만족을 했어서 광택 틴트 보는 눈이 조금 높아져 있는데 이건 어떨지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색감은 체리와 말린 장미 느낌의 색상이었어요. 광택감은 나쁘지 않은 정도였고 착색력은 꽤 높은 편이었어요.
바르고 나서 이렇게 꽤나 촉촉하고 광택감도 좀 있는 편이긴 해요. 발림감은 굉장히 좋고 색감이 일단은 너무 예쁘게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다음은 밀크터치 디어싱 제품인데 립 플럼퍼예요. 이거는 완전 공주공주하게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투명하면서도 빼곡히 있는 핑크 펄이 일단 눈을 사로잡았고요. 광택감과 은은한 펄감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거 냄새가 약간 초등학교 때 그 문방구에서 팔던 립글로즈 있잖아요. 그거 되게 제일 안 좋은 <laughs> 제일 저렴한 립글로즈 그런 냄새가 좀 나거든요. 그래서 하, 바르고 이렇게 올라온 그 향이 좀 별로여가지고 조금 향으로는 조금 별로였다. 그리고 플럼핑 효과 때문에 입이 화할 수 있다고 했는데 저는 정말 입술이 조금 화하고 따갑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뭐 플럼핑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니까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는 부분은 고무 같은 실리콘 재질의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바르고 진짜 한 일 분만 있어도, 아니 일 분도 아니야. 바르고 한 삼십 초만 있어도 바로 좀 따가워지기 시작하거든요. 플럼핑 효과가 얼마나 있는지 마지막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밀크터치 디어싱 제품인데 제가 이거 입술에 바르고 큰 코 한번 다쳤잖아요. <laughs> 블러셔로 제가 한번 써보겠다고 그때 예, 영상에도 적어놨었는데 이 위에 한번 얹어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흰기가 낭낭해서 이게 확실히 입술에 발랐을 때보다는 치크로 올리니까 훨씬 예쁘네요. 치크로는 색감이 좀 핑크하면서도 막 형광빛이 많이 안 돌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입술이 점점 계속 화해지고 있거든요. 플럼핑 효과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 냄새도 시간 좀 지나니까 무뎌져서 <laughs> 맡을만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화장이 끝났고요. 입술은 아까보다 훨씬 플럼핑이 된 것 같아요. 저는 다이소 화장품 생각보다 진짜 너무 괜찮았고 피부도 보정 진짜 잘 되고 잡티도 많이 가려졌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어, 다이소 화장품 너무 괜찮은데요? 오늘은 다이소 것만 이용해서 이렇게 화장을 해봤는데 저는 이렇게 다이소 화장품만 이용해서 약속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 치크도 두 개를 섞으니까 오히려 딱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 이렇게 잘 올라온 것 같아가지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저는 완전 추천하고요. 진짜 비싼 화장품이랑 크게 다른 점을 모르겠고 오히려 뭐 발림성이나 커버력이나 아니면 뭐 색감이나 이런 것도 생각보다 오히려 더 좋았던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안녕!